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픽업트럭과 SUV 장점을 절묘하게 결합한 차량 2026년형 현대 싼타크루즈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연식 변경이 아니라 디자인과 기능, 그리고 주행 성능 전반에서 상당한 업그레이드를 거쳤습니다. 특히 한국 소비자들에게도 점점 관심을 받고 있는 라이프스타일형 픽업트럭 시장에서 산타크루즈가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궁금해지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보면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패밀리룩을 반영한 parametric 그릴과 날렵한 LED 주간주행 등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전 모델보다 라인이 더 날카로워지고 범퍼 디자인도 스포티하게 다듬어져 한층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픽업트럭 특유의 단단한 비율을 유지하면서도 쿠페 SUV를 연상시키는 부드러운 roofline을 적용해 도심에서도 어색하지 않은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후면부는 tail lamp 그래픽이 변경되어 시인성이 향상되었고 tailgate 디자인이 좀 더 깔끔하게 다듬어졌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번 2026 산타크루즈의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인포테인먼트와 편의 사양입니다. 12, 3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panoramic 디스플레이 구성을 적용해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물씬 풍깁니다. UI 반응 속도도 빨라졌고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까지 지원해 차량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소재 품질 또한 눈에 띄게 향상되어 대시보드와 도어 trim의 소프트 터치 재질을 확대 적용했고 가죽 시트의 퀼팅 패턴도 고급스럽게 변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픽업트럭 특성상 한계가 있지만 legroom과 헤드룸 모두 성인 2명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수준입니다. 수납 공간은 곳곳에 마련되어 있어 실용성이 높고 시트를 들어 올리면 추가 수납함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재함은 다양한 모듈형 액세서리를 지원해 캠핑, 자전거, 레저 장비 적재가 용이하며 110V 전원 아울렛까지 제공해 전자기기 사용에도 편리합니다. 성능 면에서 2026 산타크루즈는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형은 2.5리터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으로 약 191마력과 245Nm 토크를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상위 trim에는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281마력과 421Nm의 강력한 토크를 자랑합니다. 이 버전은 더블 클러치 변속기 DCT가 적용되어 빠른 변속 반응과 스포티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주행 질감은 SUV에 가까운 안락함을 유지하면서도 적재와 견인 능력에서 픽업트럭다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HTRAC 사륜구동 시스템과 여러 주행 모드를 지원해 눈길, 비포장도로, 도심 주행 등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이전보다 세련되어 험로에서도 충격을 잘 흡수하면서 코너링 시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했습니다. 연비는 자연흡기 모델이 복합 기준 약 리터당 1010km 수준으로 차량 크기와 성능을 고려하면 무난한 편입니다.
또한 정숙성 개선을 위해 차음 유리와 방음재 사용이 확대되어 고속 주행 시 실내로 유입되는 풍절음이 줄었습니다. 안전사양 역시 현대차의 최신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이전 트림의 기본 또는 선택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포함되어 주차와 저속 주행 시 큰 도움을 줍니다. 가격대는 미국 시장 기준으로 기본형이 약 29,000달러, 한화 약 3,900만원 부터 시작하며 상위 터보 AWD 모델은 약 4만 달러 초반, 한화 약 5,400만원까지 올라갑니다. 한국에 정식 출시될 경우 세금과 옵션 구성을 감안하면 이보다 다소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쟁 모델 대비 디자인, 실내 품질, 첨단 기능, 그리고 다목적 활용성 면에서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2026 현대 싼타크루즈는 실용성과 스타일, 그리고 주행 성능을 모두 갖춘 라이프스타일 픽업트럭으로 레저 활동과 도심 생활을 병행하는 소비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히 픽업트럭이라는 범주를 넘어 나만의 라이프스타일 파트너라는 새로운 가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